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11월 11일 또 한 주가 시작이 되는 월요일이네요. 지난주는 이제 트럼프 미 대선 관련 이런 트럼프 관련주들이 급등의 모습을 보이고, 우리 증시는 지수상으로는 뭐 전체적으로 상당히 좀 힘겨운 그런 흐름이 전개됐죠. 주말에도 이제 우리 증시는 초반에 강세 보이다가 밀리는 이런 모습으로 끝났고, 다만 이제 해외 시장은 역시 뭐 해외 시장도 보면은 유럽 증시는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여전히 지금 조정의 모습, 이렇게 독일이나 지금 프랑스, 그래 이제 오로지 이제 미증시만 랠리의 모습을 보이죠. 다우지수 신고가, 또 나스닥 신고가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이 상당히 소외됐는데, 우리 시장이 이제 특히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을 모두 트럼프는 지금 부정하고 있죠. 그게 이제 친환경 섹터, 뭐 2차 전지라든지 이런 것들의 주가의 변동이 좀 심하게 나타나는데, 일단은 뭐 우리가 미국 주식 매매하기지만 국내 주식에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내용은 지금 트럼프 당선에 이제 뭐 공신 중에 한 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머스크잖아요. 머스크의 스페이스X, 그러니까 우주 항공 부분에 이 머스크의 스페이스X에서 국내 LG 에너지 솔루션에 배터리 공급한다. 그러니까 테슬라에 이어서 머스크의 스페이스X까지. 따라서 LG 에너지 솔루션의 호재. 그래서 배터리 전반이 지금 바이든 행정부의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관련 친환경 쪽에서 약간 트럼프 정책에 우려가 있었지만, 이 머스크의 스페이스X에서 LG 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를 갖다가 공급하게 되는 이런 모습이 뉴스로 나오면서 배터리 관련 전반에 너무 우려하지 말자. 또 LG 에너지 솔루션 주가는 상당히 기대할 만하고, LG 에너지 솔루션과 거래 관계가 있는 기업들, 국내 기업들, 이런 기업을 좀 우리가 공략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해외 주식은 지금 미증시 뭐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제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진행 중인 거, 우리가 이제 매매가 완료된 게 핀듀오듀오 그리고 테슬라. 요즘 테슬라가 또 상당히 많이 오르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물론 우리가 파는 가격보다는 더 올랐어요. 근데 이제 지금 자리에서는 좀 경계감이 든다. 테슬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차트의 모습을 보면 이런 모습이죠. 이제 급등이 전개되면서 우리가 270달러대에서 팔았는데 우리가 팔고 나서 6거래일 조정받았죠. 그리고 다시 이제 급반등. 요거는 뭐 트럼프 효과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지금 자리는 테슬라 경계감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인텔과 뭐 반도체에서 인텔과 또 글로벌 파운드리, 또 저기 막 램리서치 요 세 종목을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인텔의 주가, 인텔과 글로벌 파운드리는 뭐라 그랬어요? 인텔 같은 경우는 인텔과 글로벌 파운드리는 미국의 제조 공장을 건립하겠다. 이 트럼프의 공약입니다. 그러니까 제조 공장을 건립하겠다라는 것은 뭐 일반 공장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첨단 공장이라고 말했죠. 특히 반도체 부분. 그래서 반도체 부분의 공장은 파운드리잖아요. 팹리스는 이미 뭐 미국이 꽉 잡고 있고 제부 통신이라든지 뭐 기타 전방위적으로 뭐 꽉 잡고 있고, 파운드리 쪽이 부족한 거죠. 이 파운드리 쪽의 글로벌 10위 안에 있는 기업들 1위가 이제 대만의 TSMC, 2위가 삼성전자, 또 3위가 중국 회사고요. 4위는 또 타이완 회사예요. 5위가 이제 글로벌 파운드리다. 그래서 이런 글로벌 파운드리나 인텔을 미국은 전략적으로 지킬 것이다. 그래서 이제 이 주식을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지금 요게 이제 인텔의 주가죠. 어느덧 이제 26달러까지 올라왔어요. 목표치 30달러라고 그랬는데 진행되는 모습을 보니까 좀 기대됩니다. 일단은 그대로 홀딩하고 이제부터는 추격 매수 자제죠. 그리고 글로벌 파운드리의 주가도 이제 최근에 반전하면서 이 글로벌 파운드리가 지구촌 파운드리 시장, 그러니까 반도체 제조 공장, 이 파운드리 시장 글로벌 5위의 미국 회사예요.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글로벌 파운드리도 우리가 38달러 수준에 사가지고 지금 한 19% 정도, 아니 15% 수익이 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한 단계 더, 일단은 50달러 이상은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지금 조정 모습 좋다. 그래서 인텔과 글로벌 파운드리 이제부터는 매수 금지, 그리고 보유한 물량만 그대로 갖고 있는다 말씀을 드리고, 반도체 장비 업체에서도 램리서치를 말씀드린, 램리서치는 지금 6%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데, 램리서치의 주가는 바닥권이죠. 이제 액면 분할, 그리고 ASML 반도체 장비의 실적 부진. 그래서 그냥 괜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같이 동반적으로 밀린 모습이죠. 이제 반도체 장비 업체 ASML의 실적에 대한 우려시가, 이거는 이제 중국 시장에 대한, 미국이 중국을 하도 견제하니까 중국 관련 매출은 뭐 미국 기업들 전부 다 매출이 다 줄어드는 모습이 너무나 당연해요.
그래서 이렇게 램리서치의 그 기간의 3분기 실적 내용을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뒤늦게 소개를 하는데, 이 램리서치의 지금 매출은 요번에 3분기 매출은 예상은 4.05. 근데 이제 실제로 발표한 건 4.17. 그러니까 예상치를 초과하는 이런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했고, EPS도 예상치는 0.81인데 0.86. 또 역시 마찬가지로 예상치를 상회하는 이런 실적을 발표합니다. 그러니까 실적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지금 전개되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 램리서치는 한 50% 이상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은 이제 주가는 말씀드린 74달러 이하에서 매수하자. 충분히 다 매수할 수 있었고요. 지금은 78달러 20센트, 6.39%. 그러니까 앞으로 74달러 이하로 내려오면 매수인데, 글쎄요, 그렇게 올지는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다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게 이제 덱스컴이죠. 덱스컴. 덱스컴은 조금 오르는 듯 하다가 다시 밀렸어요. 그러나 지금 현재 덱스컴은 완전 바닥권 69달러 96센트. 근데 지금 덱스컴은 68달러 이하에서 우리가 매수하자 해서 한 2% 수준의 수익인데, 아무튼 68달러 이하에선 매수 관점. 아마 기회는 한두 번 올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에스티로더가 이제 뭐 생활용품, 화장품 이런 걸로 볼 수 있는데, 에스티로더가 최근에 낙폭이 좀 심화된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에스티로더를 여러분 매수를 권해드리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 에스티로더의 주가는 내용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이게 기업들이 에스티로더가 이제 최근에 급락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급락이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에스티로더를 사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게 이제 실적에 대한 우려 때문이에요, 사실은. 실적이라든지 배당을 안 준다고 그랬죠, 에스티로더가. 그러니까 시장은 뭐 냉정하게 그냥 급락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에스티로더의 주가의 흐름을 보면 여기 에스티로더 이거죠. 한 일주일 전에 주가가 하루에 20% 이상 급락이 나왔어요. 이 내용이 이제 에스티로더가 배당금 삭감, 배당금 삭감인데 배당금 삭감했다라는 내용이 뭐예요? 이제 결산을 하고 나면은 이제 주주들한테 배당을 주는데, 아, 이거 지금 저기 막, 배당금, 좀 힘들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해기로 했던 게 해기로 했던 것보다 이제 좀 적게 준다. 주당 66센트 정도를 배당을 줬는데 그건 이제 절반 정도 한 35센트 정도 줘야 되겠다. 이러니까 이제 에스티로더에 대한 불안감, 또 중국 시장에 대한 우려, 중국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이런 우려로 중국 진출 부분이 좀 부진하다. 근데 그래서 이렇게 빠진데, 그러면 중국의 경기가 침체되는데 중국은 최근에 부양책을 쓰죠. 물론 부양책이 좀 미흡하다 그래서 약간 힘겨운 모습을 보이지만 그런 어떤 실적이 안 좋고 또는 이런 배당, 뭐 어떤 기업과 관련된 이런 내용들. 그래서 에스티로더가 주가가 일주일 전에 그 급락이 나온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는 63달러 90센트인데 64달러 이하에서 매수하자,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은 63달러 90센트니까 64달러 이하에서는 전부 다 매수가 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신규로 에스티로더 말씀을 드리고, 요게 이제 목표가는 뭐예요? 한 50% 정도. 기간이 좀 길게 된다라면 한 3개월 안쪽. 물론 이제 우리가 항상 말하지만 뭐 3개월은 맥심으로 보는 것일 뿐 한 달 만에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런데 아마 중국의 부양책의 강도와 진행 과정, 중국 경기에 대한 이런 부분과 관련이 돼서 아마 에스티로더가 중국 부분이 조금 안정이 된다라면, 그러니까 중국 시장 뉴스, 여러분 중국 상해 지수의 이런 부분, 그런 것들이 개선이 된다면 얘는 빠르게 회복이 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선 에스티로더 64달러 이하에서 매수의 관점으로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미국 주식 매매하기 이 정도로 마무리 짓습니다.